저분 방송 룰렛에 가슴목이랑 뒤로 스커트랑 엉덩이 털기가 있다고? <laughs> 아, 동구님 어서오세요. 승리시 10만원! 들어가자. 뭐야, 갑자기 뺀다고? 쿨감론에 방마저 다 들고 왔네?
먹잇감을 찾아서.
아, 까비. 아, 이게 민첩함 안 들어가지고 약간 딸렸다, 공속이. Don't be shy, 다가와. 따따따, 따따따, 따라따, 따라따, 따따따따.
내가 이끌어주지.
에이, 선은 지키자고. 선은 지켜야지, 얘들아. 어? 물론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, 저 집 고양이가 된다면. 야시아님, <laughs> 어? 집 고양이가 되고 싶지만, 선은 지켜야지.
발톱이건 창이건 네 목숨은 끝이야.
앨리스가 슬슬 올 것 같은데? 아, 집중이 안 된다. 아, 왔다.
음, 우리의 맛이 나는.
다 잡잖아, 이거. 클. 그렇지. 웅이 먹어도 될까요? 웅이 먹어도 될까요? 어시라도 될까요, 형님? <laughs> 떼붕. 아, 예. 잘못됐다. 저분 방송 룰렛에 가슴목이랑 뒤로 스커트랑 엉덩이 털기가 있다고? 집중이 안 된다, 집중이! 지워버리기. 일단 이길 생각만 해. 웅아, 어? 새끼, 집중해, 집중. 집중해라, 집중. 끝나고 봐도 되잖아. 자, 들어가자. 존나 빠르네. 야, 물가도 안 돼? 어?
아, 땀에 이거 게임 힘드네. 아님인가? W, QW 갈겨. <clears throat> 아, 이걸 먹네, 이 가지식. <laughs>
바비 오빠 뭐해?
난 게임 중.
우리 나루 오빠 뭐해? 아직 그건 안 돼.
파리
룰렛에서 걸리셔야 돼요.
착하게 착하게
네, 울산 토박이.
들어오면 뒤져요. 우리 자크찡. 굉장히 지금 익사이팅한 상태거든? 내 파밍 막지마. 에옹. 밸런타인데이 때 초콜릿을 들고 가야 되나? 에옹스? 누나, 나 10만원 받을 것 같아. 금방 갈게, 기다려. I fucking teleport. 우, 혼내주라고. 혼내주라고, 슈슈년. 걔도 잡아버리라고. <laughs> 귀여운 젤리니었어. 따라따라따라. 하늘 위로. 오. 어쩌라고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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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엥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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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누나! 조금만 기다려. 가는 중이야. 가자. <laughs> 오로로로로. 오로로. 와우. 에? 아물가키. 제아물가키 마대. 맵법사의 최후를 한번 가봐야 쓰고 어시고. <laughs> 아, 이거는 수위 너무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제가 감사하죠.
아니야, 안 힘들어.
아우, 아, 뜨거워.
핸드폰 보고 있어가지고.
<laughs> 아, 누나 잠깐 집중할게. 끝나고 빨리 끝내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자. 누나 기다려. 금방 끝나. 일로 와, 씨. 어? 일로 와. 안아줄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렇게 질구질구하게 살 거야? 어? 포기하지 그래. 포기하지 그래. 포기하라고. 아이, 나 키워줬는데 죽이면 쓰나? 에? <laughs> 오리아나가 키워주셨는데 페륜짓 하면 쓰나? 뭘 꼬라봐, 이.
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진짜 집중해야겠다.
길들여지지 않은
진짜 진짜 집중할게요.
처치했습니다.
존나 세다. 이거 왜 이렇게 세냐. 정복 누나 곧 끝난다. 자, 여기까지. 새끼들 나 잡으러 오겠지? 야, 뭔데 저기서 끌고. <laughs> 와드 받고 싶어? 와드 받고 싶냐고. 오, 살짝 빠졌다가 들어갔다가 대가리. 아, 맞았다. 아, 꼬치. <laughs> 아, 뭐야, 점프 왜 안 돼? 아이고, 올라가셨죠요. 아, 그자. AP 너무 많은 거 아니야, 너네들. 신드라 잘한다, 이. 오, 깔아뭉개주세요. 눈 나까. 아, 잠깐, 아니다.
400개 식대도 있고.
캐리. 고맙다.
스커트요? 스커트 좋아하세요?
네. 엉덩이를 찰싹찰싹 때려주고 싶다.